자, 해병대 이야기를 왜 하려고 하느냐? 지금 해병대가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어, 정말 초 풍비박산이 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풍비박산이 나고 있느냐? 최근에 해병대가 어떤 일이 있었죠? 올해 팔월 달에. 자, 채상병 사건 이후로 이제 해병대가 흔들리기 시작했죠. 사실 이 전부터 해병대는 조금의 이상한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어떤 기류가 흘렸느냐? It's Marine이라는 이런 슬로건으로 해병대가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라고 김상호가 정말 계속 빵빵 터뜨렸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해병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없었고 It's Marine이 뭔지도 모르고 했는데 It's Marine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해병대는 두 개의 사단이 있거든요. 크게 해병대 일 사단과 해병대 이 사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일 사단은 이제 포항에 있고요. 해병 이 사단은 여기가 이제 김포에 있습니다. 해병대는 두 개 사단이 있어요. 두 개 사단. 여기 두 개 사단장 중에 한 명이 뭐가 되느냐? 바로 여기서 누가 돼? 뭐가 돼? 사령관이 된다. 둘 중에 한 명이 사령관이 되는 거야. 나중에 여기를 거친 사람이. 자, 해병대 이 사단 같은 경우는 여기는 뭐야? 어, 전방이야. 해병대 이 사단은 여기는 서북도서도 이제 관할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를 가라놓습니까? 또 이제 김포를 바라보면서 이제 한강 하구라고 합니다. 한강 하구. 그러니까 한강에도 우리가 디엠지 같은 지역이 있어요. 중립구역도 있고, 중립구역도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데 어, 한강이 이렇게 이제 한반도에 이렇게 있으면, 죄송합니다. 그림 이상하네요. 한강이 이렇게 흐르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중립구역 같은 게 있어요. 여기도 지키는 게 이제 해병대고, 중립구역 안에 막 중국 어선이 들어가가지고 막 거기 아무도 안 들어가니까 중립구역은 우리도 못 들어가고 북한도 못 들어와. 그러니까 거기 이제 중국 새끼들이 들어가가지고 막 불법 조업 활동을 한다고. 그걸 또 붙잡는 사람들이 누구야? 바로 이제 해병대. 한마디로 이, 이 해병대 이사단은 항상 뭐가 있어? 실전이 있다. 여기는 실전이 있다 보니까 뭐 It's Marine이니 뭐 염병이니 할 시간이 없어. 근데 이제 일 사단 같은 경우는 마, 말 그대로 후방이다 보니까 이제 It's Marine이라는 것이 어, 벌어지기 시작했다. 이게 무엇이냐? It's Marine 해가지고 나는 해병대다 하면서 뭐 이상한 거 막 외우게 하고 이런 이상한 슬로건을 만들어서 해병대를 마치 어떤 느낌? 음, 약간 어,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육군에서도 육군화? 육군화가 무엇이냐? 육군은 약간 병사를 애 취급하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병사를 성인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좀 애 취급하는 문화가 있어요. 약간 그러니까 병사를 잘 믿지 못하고 약간 우리가 케어해야 한다는 말 그대로 여기서 약간 육치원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사실 이게 너무 과잉 보호하는 거죠. 근데 뭐 이해는 됩니다만, 근데 여기서 보호하고 아픈 사람을 돌봐준 거 케어해주는 건 괜찮은데 이것이 아니라 막 자격증, 뭐 자기개발, 자기개발로 할게요. 그냥 죄송해요. 근데 캠페인, 막 이상한 캠페인 같은 거 만들고 또 여기 하면서 뭐, 뭐 해? 페인 하면서 또 막 이상한 거 외우게 하고 막 나는 해병대로서 뭐 머리를 짧게 자르고 하면서 It's Marine 막 그런 이상한 It's Marine one, It's Marine two, It's Marine three 막 이상한 거를 하기 시작했다. 옛날부터 그 It's Marine이 문제가 많았어. 그래가지고 해병대 일 사단에서 간부들이 불만이 엄청 많았어. 불만이. 왜? 아니 우리가 씨발 나라 지키려고 해병대가 또 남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사나이. 저 빨간 티셔츠, 붉은 티셔츠를 입는 약간 사나이 같은 해병대인 사람들인데 해병대가 상당히 이런 거에 대해 불만이 많았다.
야, 해병대원들이 무슨 자격증 따러 왔어? 공부하러 와, 놀러 왔어? 그게 아니라 우리가 싸우고 이겨야 되는 우리 전투 인원들인데 너무 해병대원들이 It's Marine이라는 타이틀로 너무 이상한 걸 시키니까 막 자격증 따게 하고 뭐하고 열받게 하니까 이제 슬슬 불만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점을 찍는 게 뭐냐, It's Marine에서 야, 심지어 상륙 훈련을 나갔는데 동동 배에 떠 있는데 자격증 시험 본다고 중간에 배를 데리고 나가 데리고 와서 시험 보게 해주는, 그러니까 기가 차는 거지. 간부들이 봤을 때는 야, 도대체 It's Marine이 뭐길래, 자격증이 뭐길래 훈련 중에도 자격증을 보러 오게 해주고 심지어 자격증을 보러 가는 거 좋다 이거야. 그럼 누가 케어해야 돼? 또 간부들이 케어해야 되잖아. 또 이런 것들을 하면서 간부들이 상당히 이제 불만도 많았고 It's Marine에 대해서 상당히 그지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무튼 이런 해병대가 이런 기류가 있었어요. 쓸 때 그때 내 캡틴 김상호가 방송에서 야, 해병대 다 끝났다. 해병대 거의 유치원이다, 유치원 It's Marine 하면서 니들이 무슨 유치원생이냐 하면서 제가 어, 유튜브 상에서 최초이자 어, 끈질기게 It's Marine에 대해서 부정을 하면서 비난을 좀 했던 과거의 사례가 있습니다. 예, 해병대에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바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칠월 십구일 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어, 안타깝게 해병대원 어, 채수근 상병이 채상병이 실종되게 됩니다. 어, 실종되는 원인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재해재난 복구 활동을 하러 갔는데 복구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심지어 포병이었습니다. 포병. 포병. 어, 수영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장비도 없고 심지어 구명조끼도 없는 그런 인원들한테 물에 들어가서 어, 사람을, 실종자를 수색해라. 단순하게 어디 재해재난 구조 들어가서 비닐 뭐 비닐하우스를 걷어온다거나 뭐 집에 들어가서 뭐 흙을 퍼낸다거나 그 정도의 작업이 아니라 아예 물에 들어가서 실종자를 수색해라라는 그런 무리한 지시가 상급 부대로부터 분명히 있었습니다. 상급 부대로부터 지시가 있었고 심지어 그때 뭐 안전조끼, 안전장구를 지급도 안 하고 해병대 티셔츠를 입어라, 해병대 빨간색 어, 뭐 트레이닝복을 입어라 이런 식으로 지시하면서 어, 정말 무리한 수색 작업을 실시했죠. 이것은 모든 수사 기록에 나와 있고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채상병 사고가 발생하고 어, 나중에는 찾아, 찾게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는 뭐 어, 애초에 벌어져선 안 되는 상황, 안 되는 사건이지만 인간은 실수를 하고 인간은 잘못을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잘못된 지시로 무리한 작업으로 어, 젊은 생명이 세상을 떠나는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되지만 이것은 인간 세상에서 벌어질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벌어져서는 안 될 일이 바로 발생했습니다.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이것을 바로 은폐하고 은폐하고 축소하려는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어떻게 일이 벌어졌느냐?
바로 이것을 지시한 사람이 누구인가, 이러한 잘못된 일을 지시한 원흉이 누구인가에 대한 수사가, 수사의 방향이 바로 꼬리 자르기가 진행이 되면서 애초에 이것을 현장에서 지시하고 현장에서 이야기했던 사단장, 투스타 이 사단장 임 사단장은 뭐 처음에 자기가 책임을 지겠다, 어, 부하들은 책임이 없다 이렇게 언론에도 이야기하면서 마치 본인이 책임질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실제로는 조사가 들어가니 아이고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당시의 작전 통제는 육군에서 했습니다. 육군에서 했어요. 육군한테 얘기하세요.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을 이야기를 했죠. 근데 재밌는 건 해병대는 다 알 겁니다. 해병대가 육군의 통제를 따를까요? 애초에 해병대는 육군 간부한테도 경례를 안 하기로 유명한데 과연 해병대 중령이 육군 지휘관의 말을 따른다? 육군이 해병대에게 지시를 하면은 육군이 따라온다? 어, 해병대가 따라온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절대 따르지도 않고 애초에 누군가가 지시가 있다는 것은 지금 어, 모든 언론을 통해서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임 사단장의 죄는 잘못된 이, 잘못된 지시는 분명히 다 알고 계실 거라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제가 더 이상 추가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이 벌어지고 나서 어떻게 일이 또 생겼느냐. 당시에 임 사단장이 직위해제를 했습니다. 이 사건이 벌어지고 야, 육군 같은 개소리 하지 말고 네가 책임져 라고 누가 얘기했죠? 바로 김계환이가, 바로 김계환 사령관이 바로 해병대 이 사단장, 다시 일 사단장의 임성근 사단장의 직위해제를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잠시 직위가 해제되었습니다. 사단장의 직위가 해제되고 사단장이 잠시 잠시 공석이었죠. 근데 갑자기 김계환 사령관이 어떠한 모르는 어떠한 모르는 강력한 이 검은 세력, 뭐 엠브이피로 할까요? 엠브이피로 하겠습니다. 어, 브이아이피 아닙니다. 엠브이피입니다. 엠브이피예요. 브이아이피 아닙니다. 저 브이아이피라고 한 적 없습니다. 어떠한 이 엠브이피라는 이런 어, 세력으로 인해서 지시를 압박을 받게 되죠. 야, 그렇게 하면은 그 사단장 누가 지휘를 하나? 어, 그거 다 지, 어, 그렇게 하면은 어? 어떤 사람, 어떤 지휘관이 살아남을 수 있겠어? 라는 압박을 받은 건지 갑자기 직위해제했다가 갑자기 임성근이가 복귀합니다. 부활! 임성근 부활! 그래서 임성근 사단장은 지금도 해병대 사단장을 역임하고 있죠. 정말 통탄할 노릇입니다. 누가 봐도 책임자는 임 사단장이고 누가 봐도 이것은 임성근 사단장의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해병대 인원들이 다 같이 한 명을 바라보고 있는데 누구는 이렇게 뻔뻔하게 지금 사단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더 끔찍한 것은 어떻게 지금 여기까지 다 여러분 아는 사실이죠. 여기까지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좀 더 깊숙하게 들어가 버리면 어, 정말 재미있는 거는 웃긴 거야. 자, 직위해제한 이유가 무엇이냐? 김계환 직위해제는 딱 말 그대로 이거 보직해임이죠. 보직해임. 보직해임인데 한 이유가 무엇이냐? 당연히 임성근 사단장이 책임을 져야 되고 그때 김계환이 야, 육군한테 책임 떠끼지 말고 책임져라. 그래서 임 사단장이 어떻게 합니까? 예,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책임질게요. 부하들 뭐 얘기하지 마십시오. 제가 책임질, 그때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까지가 이제 직위 해제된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들 언론에 임사단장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했잖아요. 이때까지가 직위 해제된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엠브이피, 브이아이피 아닙니다. 엠브이피입니다. 엠브이피라는 세력이 갑자기 약간 푸시가 온 것으로 추정이 되죠. 그러니까 갑자기 김계환 사령관이 말 바꾸면서 직위 해제가 풀리면서 갑자기 임성근이가 부활하면서 임성근이가 아, 난 죄 없어요. 갑자기 돌연 돌변하기 시작합니다. 난 죄 없어요. 자, 이게 재밌는 게 뭐냐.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야, 대위가 돼도 대위 중대장이 대위 중대장이 보직해임 됐다가 이렇게 부활하는 경우 있냐? 갑자기? 어떠한 조사나 어떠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대위급 혹은 뭐 중위급 소대장도 보직해임 당하면 이렇게 빨리 부활 안 해. 이렇게 빨리 부활 안 한다고. 이렇게 빨리 직위해제 안 한다고. 근데 뭐라? 임성근, 김계환 사령관이 뭐라 그래? 아, 내가 생각해 보니까 좀 직위해제는 아닌 것 같아서 직위해제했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다. 개소리다. 당연히 대위급만 돼도 이거 보직해임 당하면 이렇게 보라, 이렇게 부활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당연히 없죠. 말 그대로 이것은 누가 봐도 야, 김계환이 정신 못 차리고 있네라고 당연히 바라볼 수 있고, 해병대 대원들이 야, 이게 뭐야? 띠용! 물음표가 생기는 거, 이게 무슨 일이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 지금 해병대가 왜 비정상이라고 하느냐? 첫 번째, 자, 첫 번째 비정상이 무엇이냐? 바로 임성근이 살아있다. 죄를 지어 있는 사단장이 현재 사단장 자리를 지키고 있음에 있으면서 지금 어떠한 일이 발생하고 있느냐? 바로 해병대 일 사단의 수사단이 여기가 이제 헌병 출신들인 거죠. 과거의 군사경찰 인원들. 여기 이제 박대령의 부하들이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 그거 아세요? 여기 수사단은 엄청나게 끈끈한 거 아십니까? 왜냐면 여기 병과는 되게 소수예요. 여기 되게 소수고 박대령은 그때 당시 어떤 위치였느냐? 박대령은 따지고 보면은 병과장이야. 이 병과의 장이야. 따지고 보면. 수사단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 군사경찰의 병과의 짱이란 뜻이에요. 여기까지 올라가려면은 일 사단 군사경찰 대대장을 해야 되고 이 사단 군사경찰 대대장을 할 정도, 대장을 할 정도로 이 박대령의 이 군사경찰의 입지는 상당합니다. 그 여기가 엄청나게 의리가 짱짱해요. 의리가 짱짱하다고. 여기가 튼튼해. 그러니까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느냐? 임성근이가 부활한 거야. 부활인데 어떤 사람이야? 사단의 왕이야. 사단의 왕이 부활한 거야. 근데 그 밑에 본인들을 수사했던, 본인을 죄가 있다고 얘기했던 수사단이 아직도 우리 주둔지 안에 있다는 거지. 내가 죄인이라고 했던 사람이 지금 내 머리 위에 있는 겁니다. 나의 지휘관인 거야. 환장할 일이죠. 그러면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제가 알기로는 갑자기 전출을 가버리고 뿔뿔이 흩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확히 제가 팩트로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흩어지고 있다라는 이런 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더 재밌는 건 뭐냐? 자, 임성근이 지금 살아있는 게 가장 큰 문제죠. 근데 여기서 어떤 일이 있냐? 바로 포 십일 대대장, 포 칠 대장. 자, 당시에 여기가 어떤 대대장이냐? 여기가 바로 채수근 상병이 있던 대대입니다. 상병이 있던 대대고요.
그 다음에 포 십일 대대장은 당시에 대대장 중에 서열 넘버원 선임입니다. 그래서 현장 통제를 이 사람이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현장 통제를 하기 전에 누구한테 통제를 받았다? 바로 여기서 자, 포 칠 여단장 여러분 자꾸 모르시는데 이 사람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했든 이 사람이 했든 아무튼 여기를 통해서 왔든 절대 벗어날 수 없는데 여러분들 자꾸 임성근만 바라보시는데 따지고 보면은 포 칠 여단장도 이 중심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몰라요. 잘 모르죠? 이 사람도 하나의 중심, 중심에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아, 포 칠로 잘못했었구나. 죄송합니다. 어, 바로 수정하겠습니다. 칠 여단장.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 이제 포 십일 대대장이랑 포 칠 대대장이랑 이 사건 이후로 대대장 중에 가장 선임이었고 채상병 있던 대대가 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이 사건 이후로 이 둘은 뭐가 됐다? 이 둘은 보직에서 떠나졌어요. 보직이 해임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금 여기로 출근 안 하고 딴 데로 출근해요. 지금 여기 누가 지휘해? 여기는 누가 지휘하고 있어 지금? 여기는 지금 작전과장 소령이 대리임무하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따지고 보면 사단에 있는 사단에 있는 두 개 대대가 지금 지휘관이 없는 거야. 지휘관이 없어. 왜? 얘가 지금 살아있잖아. 사단 안에 지금 대대인데 대대장들이 쫓겨났어요. 또 쫓겨나고 지금 뭐 아직 뭐 어떻게 수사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에 누가 작전과장 소령들이 대리임무하고 있다. 다음에 이제 중령급 십이월이나 일월 달에 새로 오는데 반년 동안 지금 대대장이 공석인 거지. 두 개 대대가. 두 개 대대가. 그럼 따지고 보면 지금 일 사단이 정상적인 임무 수행이 된다 안 된다? 거의 안 되는 수준이고 거기다가 다음 대대장이 오면은 인수인계를 누구한테 받아야 돼? 작전과장한테 받아야 돼. 이 사람들 못 들어와. 이 사람들 끝난 거야. 지금 못 들어와. 지금 근데 재밌는 거 뭐 이 사람들이 또 소송을 걸었죠. 사단장한테. 개판이죠? 개판이지? 두 개 대대가 지금 대대장 없이 돌아가고 있죠? 개판이지? 거기다가 또 전역한 병사가 해병대원이 전역한 해병대원이 바로 전역하자마자 공수처에 또 누구를 고소해? 사단장은 고소했지? 인수인계도 안 되지? 두 개 대대 지금 기능 고장이죠? 작전과장이 어거지로 끌고 가고 있죠? 지금 어떤 상황? 개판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어? 한 사람을 자르지 않으니까 지금 이러한 뭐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한 사람을 살려려고 하니 해병대 사단, 수사단도 지금 난리가 났고 두 개의 대대는 지금 기능 분리, 기능 고장에 병사가 사단장을 고소하고 대대장이 사단장을 고소하는 이러한 풍비박산나는 이러한 해병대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거의 근육, 그거의 원흉은 무엇이야? 바로 사단장이라는 작자를 어떻게 저렇게 끌어안으려고 하는 건지 이러한 일들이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다. 어, 발생하고 있다는 게 가장 충격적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들은 소문입니다. 제가 들은 소문으로는 우리 이제 임성근 씨가 최근에 이 제주도에 가셨다고 합니다. 어, 일부 지휘관을 모아놓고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야, 나는 그 지휘권도 없고 나는 그 죄도 없는데 언론에서 나를 왜 이렇게 물어뜯는지 모르겠다. 정말 답답하다 답답해 라고 얘기하니까 또 간신배 같은 해병대 몇몇 대원들은, 몇몇 영관급 장교들은 아, 예, 맞습니다요. 사단장님 죄가 없는데 괜히 그러는 것 같습니다요. 그 유튜버 캡틴 김상호가 뭔가 그 반군 유튜버가 그런 것 같습니다요 하면서 헤헤헤 하면서 또 우리 성큰이 형이 제주도에서 이런 막말을 했다라는 그러한 소문이 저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아, 상호님, 우리 임성근 씨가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습니다. 왜요? 자기는 죄가 없다고 <laughs> 죄가 없다고 부하들 앞에서 그런 얘기라는 걸 보면서 정말 소름이 끼쳤다고 저에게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어, 해병대원들은 다 알고 있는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앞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나중에 만약에 제대로 된 수사가 벌어지면 다 같이 배신할 예정입니다. 어, 저 새끼가 그랬어요 라고 할 사람들인데 지금은 참고 있는 거죠. 왜? 시퍼런 권력이 살아있죠. 사단장이 뭐가 있을 수 있습니까? 바로 강력한 인사권이 있죠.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죄다 그냥 인사권의 노예가 된 거죠. 정말 어이가 없는 거죠. 아니 정말 살아있는 게 웃긴 거, 살아있는 게. 그 내, 내, 좀 솔직히 말하면 양심의 가책이 없는 거지. 가책이 없는 거야. 이걸 차라리 얘기나 입이나 뻥끗하고 다니지 말지. 입을 왜 뻥끗하고 다녀? 차라리 말을 하지 말지. 왜 말을 하고 다녀? 정말 어이가 없죠. 인사권이 있는 사람인데. 근데 지금 가장 좀 안 좋은 시나리오는 당연히 임성, 야, 제일 재미있는 시나리오는 임성근이가 만약에 사령관이 된다. 야, 이러면 재밌지. 난 이거 원해. 난 임성근 씨가 해병대 사령관 됐으면 좋겠어. 그러면 진짜 멋있는 걸 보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해병대 전후에 형, 그 전국연합 형님들이 아마 해병대 사령부 문, 뭐 정문 하나 부시지 않을까. <laughs> 나는 솔직히 원해. 이거 되잖아? 어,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되면은 야, 이거 새로운 뭔가 그림이 나올 것 같아. 역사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 이거 생기면. 음, 당연히 사령관은 말이 만약에 되면 난 재밌을 것 같아. 어, 되면 난 오히려 싱글벙글 할 것 같아. 야, 사령관이 된다고? 우와, 재밌겠는데 흥미진진한데 어, 이거는 진짜 이렇게 되면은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만약에 이거 되면은 진짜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령관은 당연히 이제 일, 이사단장이 되겠죠 라고 지금 다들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되면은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 마, 만약에 되면 재밌겠, 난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만약에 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자, 그런데 해병대 이사단장이 되겠죠? 그럼 사령관이 바뀌겠죠? 김계환 사령관이 물러나고 사령관이 바뀌겠죠? 그럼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임성근 씨가 전역, 조용히 전역을 하겠죠?
조용히 전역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세상에서 잊혀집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기억하지 못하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냥 박대령이는 뭐 나중에 좀 기소되고 나중에 뉴스에 한 줄 나오겠죠. 조용히 사라질 겁니다. 이걸 원하는 거겠죠. 앞에 사령관을 바꾸고 지금도 이종섭 국방부 장관 바뀌니까 이종섭 얘기 안 나오죠. 지금 신원식 얘기만 나오지 않습니까? 이종섭 다 까먹었죠? 이종섭 누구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백팔십만 원, 하월 이백팔십만 원 놀리고 막 이종섭 막 거짓말쟁이니 뭐니 했는데 이종섭 얘기 쏙 들어가죠? 사령관 바뀌잖아요? 쏙 들어갑니다. 이거 새로운 사령관 나오면. 왜? 더 이상 국정감사니 뭐니 질문할 사람이 없어지잖아요. 쏙 들어갑니다. 사령관 바뀌고 임성근 전역해버리면 끝이에요. 그럼 이건 잊혀지겠죠. 세상에 없던 일이 될 겁니다. 지금 그렇게 일이 벌어지고 있다. 정말 끔찍한 상황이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요. 임성근 씨가 인정을 지금 안 해버리는 이유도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 같아요. 본인도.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다 보니 그냥 끝까지 밀고 나가는 거지. 아휴, 안 되겠다 하면서 끝까지 밀고 나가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으면서 지금 사단 이 해병대는 지금 본인들 스스로 조용히 십일월, 십이월 내로 이 사건을 마무리 지으려고 할 겁니다. 십일월, 십이월 내로 마무리를 지을지 않을까. 근데 지금 이제 임성근 씨 다음 바로 전역을 하느냐, 아니 만약에 다른 보직으로 가느냐. 야, 진짜 만약에 다른 보직으로 가면은 이것도 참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습니다. 아, 정말 답답합니다. 어떻게 이게 그 악의 근원인 이 뿌리만 뽑아지면 해병대가 정상적으로 가고 해병대가 이러한 오명을 낳지 않았을 텐데 도대체 어떻게 이 사단장 한 명을 보호하고자 수많은 수사단과 칠 대대와 뭐 십일 대대 그리고 다른 부하들이 이렇게 고소하는 해병대의 개판 나는 이 상황을 만들려고 하는가. 정말 답답하죠. 정말 어이가 없고요. 정말 참 이게 과연 맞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심각합니다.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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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당연히 좀 보수 쪽인 거 아시잖아요. 하지만 이게 만약에 보수라면, 이게 만약에 정말 대한민국 보수가 지지하는 방향이라면 전, 전 절대 뽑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자, 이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지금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해병대 부사관이 열네 명이 입소를 해서 또 사진을 보니까 열세 명으로 바뀌어있던 한 명 병원 온 건지 아무튼 열네 명, 열세 명이 입교를 하는 처참한 상황이 발생했죠. 근데 원래 부사관이 적긴 했는데 그래도 한 사오십 명 들어왔었거든요. 어, 근데 이번에는 열네 명이 들어오는 엄청난 일이 또 발생했고 다음 기수도 한 열여섯 명인가 밖에 안 들어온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리고 해병대 오씨에스 장교들도 지금 한 스무 명인가요? 근데 원래 후반기는 적었다고 하는데 어, 아무튼 뭐 출산율 저하도 있지만 해병대 인식이 안 좋은 것도 팩트죠. 뭐 시설이 좋아요, 뭐 의리가 있어, 정의가 있어, 정의도 없어, 의리도 없어, 시설도 안 좋아, 진급도 안 돼. 해병대 가는 건 진짜 해병대 그 멋밖에 없는데 그 멋도 지금 사라지고 있으니 과연 해병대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아, 너무나 안타깝고 처참한 상황입니다.